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보할 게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네, 말씀하세요.
강원도 양양에 며칠 전에 놀러 갔는데 거기서 북극곰을 봤거든요.
네? 북극곰이요? 양양에 북극곰이 살고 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제보였지만 제작진은 특종을 위해 움직이기로 했다.
아유, 아유, 서핑복을 입고 매주를 뛰었나 장을 담갔나.
어? 저, 저거 아니야? 저기.
아유, 개밥신내가. 아유, 진짜, 아유, 숨 이거, 아유, 세제를 뿌려도 이거, 아유, 나무 탤런트 해야 돼, 나무 탤런트.
양양에 도착한 제작진. 죽도 해수욕장 인근 서핑샵에서 어렵지 않게 북극곰을 발견할 수 있었다.
아유, 알코올 갖다가 하든가 해야지.
제보는 진짜였다.
아유, 이거, 아유, 빨아도 안 되겠는데.
감사합니다, 제보자님.
아유, 이거를, 아유, 진짜 이거, 아유, 환장하고.
저, 저기요? 선생님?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뭐 서핑하러 오셨어요? 뭐 숙박은 안 하시나?
아, 아니, 아니.
아, 숙박은 안 하시고, 아유, 뭐 카드세요, 현금이세요? 뭐 현금으로 계좌이체 하시면은 제가 십 퍼센트 부가세는 빼드릴게.
아, 네.
아, 뭐 카드도 괜찮아요. 그 민생지원금은 안 되니까 뭐 이쪽으로 오시고, 네, 요, 네, 이것 좀 들어보실래요? 아, 냄새 나서 안 되겠다. 예, 이쪽으로 오세요. 예.
한마디 할 틈도 주지 않는 북극곰의 영업 멘트에 정신이 혼미해진 제작진. 앞으로의 여정이 쉽지 않아 보인다.
아유, 우리 가게가 다른 가게보다 한 시간도 좀 더 드리고 좀 잘해드릴게. 이리 와봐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저희가, 아니, 이게, 예.
좀 왜? 아, 괜찮아. 이, 당황하지 말고 자, 이, 일단 결제를 해. 결제를 하고 나서 우리 천천히 얘기를 해봅시다.
아니, 저희가 서핑을, 하- 서핑을 하러 온 게 아니라, 여기에 북극곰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왔거든요, 저희가.
그
예, 그래서 그런데 저 인터뷰, 서핑 말고 인터뷰만 좀 잠깐 가능할까요?
북극곰이요?
네, 네,
여기에?
자신이 곰인지 인간인지 정체성 혼란에 빠진 북극곰은 잠시 생각에 잠긴다.
북극곰이 어딨어? 아, 나구나. 아, 나, 아, 나 곰이지.
네, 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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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뷰를 하러 오셨다고요?
네, 네.
아, 지금은 제가 근무 시간이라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장님한테 한번 제가 여쭤봐야 되거든요. 근데 인터뷰를 하게 되면은 그게 이게 얼마 정도 나오나요?
인간 세상 물정을 너무 빨리 알아버린 이 북극곰을 인간이라 해야 할까, 곰이라고 해야 할까? 잠시 동안 내고의 시간이 지나고 인터뷰를 수락한 북극곰.
어, 저, 저, 저 잘 나오나요? 아, 저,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양양에 있는 서핑샵에서 알바, 아, 아, 손님! 아, 서핑보드 저기 질질 끌면 보드 상해요. 이거 이렇게 들으셔야지 돼. 네, 번쩍. 네, 번쩍, 번쩍. 그쵸. 그렇, 그, 계속 질질 끄네. 저, 아유, 저, 아, 네. 저는 이제 양양에 있는 서핑샵에서 먹고 자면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 이제 두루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제가 북극곰이어가지고 가끔 놀라는 손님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곰이라고 해서 놀라실 거는 없어요. 똑같이 먹고 자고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에 무슨 이상한 유언비어가 있더라고요. 곰이 사람을 찢는다. 뭐 그런, 저는 절대 사람을 찢지 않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김곰곰 과학 전문가입니다. 북극곰의 힘과 발톱으로 사람과 같은 신체를 찢을 수 있으며 뼈도 아작낼 수 있습니다.
하, 그게요. 제가 알다시피 이제 북극 출신인데요. 다른 북극곰에 비해서 사교성이 좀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왜 자연 다큐멘터리 찍으시는 피디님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저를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아무래도 제가 피디님들이 원하는 액팅을 또 잘하니까, 뭐 예를 들면 저기 멀리 숨어 있다가 피디님이 손짓하면 곧장 달려나와서 물개를 사냥한다거나, 근데 또 물개를 한 방에 사냥하지 말고 몸통을 두어 번 정도 때리고 목덜미를 콱 물어라, 뭐 요런 디테일까지 살려드리니까. 아, 근데 그걸 카메라 바로 앞에서 해드리니까 다큐 피디님들이 좋아 죽더라고요. 아, 저도 그땐 좋았죠. 공짜로 먹이도 주시고 아유, 잘 챙겨주셨어요. 아, 그러다 한날은 그 피디님이 지구온난화로 유빙에 떠내려가는 장면을 찍고 싶다고 하시길래 그거 찍다가 이제 복귀를 못해서 그냥 이렇게 떠내려왔습니다. 네. 근데 좀 아쉬운 건 있어요. 그 유빙 떠내려가는 씬 말고 이제 다음 씬이 그 짝짓기. 아휴, 처음에는 돌아가고 싶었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기서는 제 집도 없고 어떻게 보면은 그 감독님한테 열정페이로 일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페이도 받고 밥도 먹고 제 잠잘 곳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양양 시민분들이 되게 친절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곳이 너무 좋아요.
친절과 공포를 구별할 수 있는 종은 인간뿐인 것 같다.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손님 응대부터 어...
아, 정말 정력자예요.
아, 어서. 아, 아, 우리 인터넷 가입 안 해요. 지금 약정 삼 년이나 남았어. 아이, 가세요. 아이. 아, 그리고 빨래가 많아요.
이렇게 수트를 제때제때 햇빛에 말리지 않으면 개밥순내가 난단 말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해상 스포츠다 보니까 수트랑 수건들은 매일매일 빨래하고 말려야 하거든요.
아우, 냄새. 나 빨래를 치는 가야지.
아유, 이게 뭐야, 뭐, 뭐야?
두루, 두루, 내 거, 내 거, 내 거.
어?
어, 내 거 챙겨준 거야. 어, 역시 두루두루 챙길 줄 알고. Thank you.
방금 저거 개그 친 거예요?
버건디색 옷 입으셨네요. 빨간색 좋아하시나 보다. 그러면은 어, 이것도 괜찮아요. 얘도 보다시피 빨간색이라서 어, 바다가 파랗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떴을 때 보색 효과가 있어가지고 느낌이 괜찮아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바다에 떠 있을 때 이제 점 하나가 이게 빨간색으로 딱 떠 있으면은 이제 눈에 잘 띄어가지고 어, 느낌이 좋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봐 주세요. 아유, 아유. 에이, 문을 누가 닫아놨어?
그 두루 씨가 장비 설명해 주셨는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설명 잘해줬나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뭐 저보고 바나나를 좋아하냐고 물어보고 빨간색을 타면 무슨 보색 대비가 된다는 거예요. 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단체 손님 접수까지, 그리고 서핑보드 관리, 매장 청소, 기타 관련 뭐 여러 가지 담당하고 있죠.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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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놈의 청소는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아휴, 아유, 사장님, 우리도 로봇 청소기 하나 사자니까요. 뭐야, 어디 갔어? 요즘은 로봇 청소기가 물걸레질도 한다는데. 에휴, 에휴.
만나시게 된
자주 바닷가에 나가 있는데 못 보던 친구가 계속 왔다 갔다 하길래 그러다가 자주 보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오신 거예요?
예.
그러면 두루 씨는 여기 일을 한 지가 좀 됐는데 일은 좀 잘하는 스타일인가요?
뭐 일보다 맨날 뭐 농땡이 치고 놀 생각만 하고
역시 이래서 여러 사람의 말을 들어봐야 한다.
밥만 많이 먹고 샵에 큰 도움은 안 되는데 그래도 뭐 같이 있으면 재밌으니까 같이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
참 인자하신 사장님이시다. 나 같았으면 다시 북극으로 돌려보냈다.
두루 씨가 본인 말로는 서핑을 되게 잘한다고 하던데 실제로 잘하나요?
아니, 저도 북극에서 뭐 얼음 타고 놀았다 그래가지고 나름 잘할 줄 알았는데 딱 보니까 뭐 엉망이에요, 엉망.
두루가 진짜 빙하를 타고 내려온 게 맞는지 다음 편에서 확인해보자.